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놀이터.
울랄라, 오늘 이야기는 뭐 이런 손님이 다 있어.
안녕, 난 눌리야.
안녕, 난 풀이라고 해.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
울랄라, 사이좋은 친구 눌리랑 풀이네 집에 오늘 반가운 소식이 왔어요.
야호! 눌리야, 일로 좀 와봐.
어? 무슨 일이야?
이것 봐.
우와, 우리한테 편지가 왔네?
누가 보낸 걸까?
어? 내 사촌 햄돌이가 보낸 거야.
안녕. 잘 있었니? 새밤 지나면 나 너희 집에 가. 그날 보자. 안녕.
야호, 손님이 온대.
야호! 손님이 온대. <laughs> 뭐 하고 놀까?
셋이 놀면 더 재밌겠다. 신난다.
신난다.
울랄라, 풀이랑 눌리에게 손님이 찾아올 건가 봐요. 그래서 둘은 반갑게 손님 맞을 준비를 했어요. 뽀뽀뽀 친구들 집에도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다면 어떻게 할래요?
저의 반가운 손님은 아기 호린이에요. 아기여서 우르르 까꿍 도리도리 잼잼 하면서 놀아줘야 돼요. 그럼 호린이도 기분이 좋다고 웃어요. 제 반가운 손님은 친구인데요. 제 집에 놀러 오면요, 햄스터도 보여주고 먹이도 주고 머리도 쓰다듬어 주고 싶어요.
제 반가운 손님은 친구예요. 친구에게 우리 방도 보여주고 장난감이랑 같이 놀고 엄마한테 맛있는 간식이 주라고 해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
할머니가 오시면 안마도 해드리고 제가 상 탄 것도 보여드리고 또 피아노하고 바이올린을 연주해드릴 거예요.
할머니가 오시면 왜 좋아요?
할머니가 오시면 우리 식구가 늘어난 것 같거든요.
얘들아. 안녕.
우와, 햄돌아, 어서 들어와.
우와, 햄돌아. <laughs> 너 온다고 눌리가 엄청 맛있는 거 했는데.
특별히 준비했어. <laughs> 맛있게 먹어.
아, 싫어. 난 별로 배 안 고파.
그렇구나. 그럼 나중에 먹어.
여행은 어땠니?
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
궁금해, 궁금해.
얘기는 나중에. 나 졸려.
그래. 여행하느라고 피곤했나 봐.
그래, 자고 나면 괜찮겠지 뭐.
아유, 시끄러워.
좀 있으면 그치겠지.
햄돌이의 코 고는 소리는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들렸어요.
잘자, 눌리.
잘 자, 프리.
너무 속상해하지 마. 손님하고는 내일 놀자.
그래, 계속 잤으니까 내일은 같이 놀 수 있을 거야.
눌리와 프리는 반갑게 맞았던 손님이 서운하게 대해서 정말 서운했나 봐요.
이게 무슨 소리야?
멋진 밤이야, 얘들아. 내가 여행 얘기해줄게. 빨리 일어나봐.
어허, 나 졸린데. 이야긴 내일 아침에 하자.
그럼 내 밥은? 밥도 안 주고 자냐?
아우, 한밤중에 무슨 밥이야? 아우, 졸려.
시끄러워.
아유, 도저히 못 자겠네.
올랄라, 눌리와 프리는 제멋대로 하는 손님 때문에 점점 실망하고 슬퍼졌어요.
얘들아, 일어나. 나가 놀자.
우린 자야 돼.
지금은 한밤중이라고.
치, 그럼 나 혼자 뭐해?
아하! 아, 내 장난감을 갖고 노나 봐.
물어보지도 않고.
아무리 손님이지만 이건 너무하잖아.
정말 이상한 손님이야.
올랄라, 눌리와 프리는 무척 속이 상했나 봐요. 뽀뽀뽀 친구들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할래요? 눌리랑 프리 햄돌이에게 말해보세요.
친구랑 손을 잡거나 웃어주거나 친구야 미안해 라고 하면 친구도 기분이 풀릴 거야. 친구한테 재미있게 춤을 춰주는 거예요.
친구랑 재밌는 놀이를 생각해서 같이 놀아봐. 그러면 잠도 싹 없어지고 재밌는 시간이 되고 화해도 될 거야.
사탕도 주면서 미안해라고 사과해서 재밌게 놀아.
얼음땡 놀이 하다가 친구가 술래가 되면 일부러 잡혀주는 거야. 그럼 친구 화가 금방 풀릴 거야.
올랄라, 눌리랑 풀이는 참다 못해 햄돌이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햄돌아, 그러지 마.
너 때문에 정말 속상해.
나도야, 나 집에 갈래.
뭐?
어? 네가 왜?
네가 왜?
누가 더 속상한지 볼래? 내가 처음 왔을 때부터 말이야.
맛있게 차려놓은 밥을 쳐다보지도 않았지.
그때 여행 와서 무척 졸리고 피곤했는걸. 너희는 졸릴 때 밥이 먹히냐?
그래서 오자마자 잤잖아. 하루 종일.
난 너희랑 놀려고 겨우 일어났더니 너희는 자고 있더라.
어?
그땐 밤이었는걸.
그래, 밤에 어떻게 잘 수가 있는 거냐고. 난 밤에 놀고 낮에 자는 햄스터인 거 몰라?
뭐라고?
뭐라고?
밤에 놀고?
낮에 자? 어휴, 그랬구나.
어휴, 그랬구나.
난 손님인데 항상 혼자 놀고 혼자 먹고 혼자 잤어. 너희는 주인인데 항상 둘이서 놀고 먹고 잤고.
나라도 슬펐겠다.
나라도 슬펐겠다. 그런데 햄돌아, 우린 너랑 좀 달라.
뭐가?
우린 밤이 되면 꼭 자야 되거든.
뭐야? 밤에 잔다고? 그럼 낮에는?
낮엔 놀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지.
아휴, 난 나랑 같은 줄 알았네.
우리도 그랬어. 그래서 널 이상한 손님이라고 생각했지 뭐야.
뭐라고? <laughs> 그랬구나.
올랄라, 알고 보니 햄돌이는 우리랑 조금 다를 뿐이었네요. 눌리와 풀이는 이상한 손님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미안했어요. 그래서 밤새도록 햄돌이랑 웃고 노래하고 이야기를 나눴답니다.